아니 아 G스키 어디 갔어?
Hi hi.
명훈아 너 도대체 8강 언제 가는데?
아 형 이번에 아니 우리 6월이에요 6월.
아 명훈아 6월 지금 6월 10일 남았어. 2주도 안 남았어. 이 새끼 안 되겠어.
로스트아크 설치를 지금 한다.
야
아니 나 재설치 아니 나 어제 윈도우 10 다시 깔아서 지금 재설치 중이야.
명훈아 나가 그냥.
야 이제는 명훈이한테 나가라고 하면 진짜 나갈 수도 있어. 지금 메이플 너무 잘 나가 얘들아. 메이플 너무 잘 나가.
아니 명훈이가 원경이랑 합방하고 이제 메이플 인심 지금 민심 존나 좋잖아. 근데 로아 지금 민심 흉흉하니까 로아 혹시 몰라서 망할까봐 버리려고 지금 준비 중이야.
아이 무슨 소리야.
맞아.
아니 뭘 그렇게 맞아 무슨 소리야.
명훈아!
어?
메이플에 자리 없냐? 아니야 그냥 물어본 거야.
동숙형 그런 건 갠톡으로 해줘요.
아니 근데 우리 이제 카멘 가야 되는데 조합 이거 한번 안 해? 리빌딩 안 해 이거?
다음 주 거는 로아온 끝나고 할까? 산악회를? 고찰을 좀 할까? 그 로아에 대한 거 카멘에 대한 고찰을 좀.
근데 그때 존망하면 우리 그냥 그날 하지 말자.
나는 소주 옆에다 두고 보려고.
근데 약간 기대치는 약간 없긴 해. 카멘 나오고 끝일 것 같긴 해. 나는 그냥 느낌이.
아 그냥 로아온 딱 내가 그냥 외워. 이번 달 소울이터, 다음 달 3차 각성, 다다음 달 카멘 이렇게 해.
되겠냐고.
이런 말하면 그렇지만 로아도 약간 미국병이 좀 문제되었다. 거기에 지금 너무 많은 소스가 들어가면서 국내에 지금 유저들이 오히려 약간 이게 좀
요즘 이제 중국 준비도 하잖아.
아바타 안 나오잖아 아바타.
아 지금 다 폐사하고 있어 지금. 길도 다 접고 있어 지금.
그러니까 그냥 차라리 국내를 좀 더 확실하게 다져줬어야 되는데 이거 뭐 1년에 그 레이드랑 군단장 하나 띡 던져놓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냥 알아서 다른 게임하고 오라가니까 이제는 사람들이 다른 게임하러 가서 안 와.
그러니까
생각이 안 나니까. 아니 생각이 나야 오지.
맞아 요즘에 좀 심한 게 나 한 일주일 동안 이제 접속만 했었거든 그냥 로아. 근데 접속할 때마다 누가 막 접어. 돌리님 저는 이만 떠납니다.
진짜?
누구는 3만 골, 누구는 2만 골. 그게 지금 22만 골이 됐어 쌓여가지고.
아 이거 누구야? 한 명 알아. 누구야 이거?
아 접속종 소주. 아니 나 접속종 소주. 아니 나 접속종이요.
명훈이 재회중이었어? 아니 명훈아.
아니 뭐 저 얘기 아니라 접속종이라고 아니.
아 벗어. 나가 그냥. 아
명훈아 원경이랑 참치에 달달했지?
아니 윈도우 10으로 바꿔서 이게 그런 거야. 참치에 달달했다니.
제일 웃겨. 메이플이랑 발로란트를 깔아놓고서 씨발 롤스타가.
아니 너 원기형 때문에 울었잖아. 소주 먹고 울었잖아.
내가 이사 정리하면서 3시간을 봤어. 너 원경이랑 희낙낙하는 거 너. 내가 다 봤어.
원기형 옆에 계시니까 좋아가지고 해볼 죽겠어가지고 그냥.
메이플 캐릭터 이상형 월드컵까지 봤어.
내가 물어봤어. 근데 산악회 봤냐 물어봤는데 산악회 안 봤대.
보겠냐고.
뭐겠냐고.
명훈아 나 근데 심심해서 나 메이플 한번 해볼라 했는데 그 리부트 서버 막혔다더라.
어? 아, 막혔어?
삼식아 지금 로아 분위기 안 좋은데 할 거면은 한 두 달 뒤에 하자. 진짜 우리끼리 지금 그래도 이게 어? 분위기 좀 하고.
그치, 지금 약간 민감한 시기긴 하니까.
민감한 시기예요.
뭘 민감해. 민감할 것도 없구만 이제.
근데 약간 악기들 좀 조용, 약간 좀 예전 같지 않긴 해.
아유 로아는 헬스도 안 되는데 메이플을 그냥 계속 1승 추가하고 있어 지금.
메이플 1승.
메이플
메이플
1승 추가요? 1승 추가요?
너 아직도 그 게임 하니? 네. <laughs> 예, 하고는 있습니다.
근데 집이 좀 놀기 좋아 보이더라. 기대돼, 기대돼 형.
너네가 뭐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말해. 내가 하나씩 준비할게.
아니 근데 동수가 무슨 계란 후라이 하나 하는데 근들가 못
아니 이게
아니 빵댕이 쭉 빼고 요리하구만.
아 맞아. 아니 동숙이 형 캠 세팅 있잖아. 그거 바꿔 봤거든? 아니 근데 무슨 최애아이 보는 줄? 눈빛 존나 초롱초롱거려.
아니 트강준.
아니 아니야 억지로 젊어 보이려는 것 같아.
아니 근데 내 고등학교 친구들 저번 주에 한번 왔거든.
아 근데 왜 우리 안 오고 왜 친구들 먼저 불러?
고등학교 친구들이잖아.
아니 걔네는 소수고 우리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오면 방송도 잠깐 켜야 되잖아.
고등학교 친구들보다.
아니 그냥 그 사람들이랑 산악해 그럼 다.
어 뭐야? 어.
아유 한참 전.
우리 모두 동숙 형이 성공 성취를 응원하자고.
우리 중에 요리 잘하는 애 없나? 하나 요리 좀 해본 애 없어?
돌리 형 할 줄 알잖아.
돌리! 아 취사병 짬밥 잘 만들잖아 돌리. 돌리야 와서 요리 좀 할래?
진짜 청결 완벽해.
우리 집에서 씻는 거는 돌리만 가능. <laughs> 돌리야 미안한데 씻는 거 등목까지 가능. 전신 샤워는 조금 브라질 안 갔다 왔으니까 안 되고 그거는 불가능하고.
그러면은 하고 가면 되는 거야?
어 브라질 한번 가능.
아이씨.
아 물지랑 그 명훈이랑 삼식이랑 브라질리언 관심 있었잖아.
아, 나도 있었는데 이제 뭐 할 거야?
아니 너 먼저 너 하면 할게. 너 하면 할게.
아니 근데 그거 존나 아프대.
아니 아픈 건 그렇다 치는데 이게 좀 민망하니까 이게 좀 뭔가.
아 근데 여자한테 하는 게 나아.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해본 적이 있거든? 근데 그 꿀팁을 <laughs> 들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다른 거보다 어차피 좀 쉽게 하려면 세울 수밖에 없는데 이제 차라리 여자한테 여자한테 받으면 상관이 없거든?
아니 수치심이 덜할 것 같긴 해.
근데 이제 남자한테 하면은 그게 약간 자기가
난 남자가 나을 것 같은데? 남자가 낫지 않나 보다.
안 할 거야.
아닌가?
그냥 둘 다 싫어. 내 그곳을 아무도 그냥 아 싫어.
그렇다 치고 쉽지 않지.
셀프로? 약간 아저씨 원빈 모드 마냥.
아저씨 원빈에 아니 아저씨 원빈에 씨발 머리가 아니고.
남자가 낫지. 그냥 비뇨기과 가는 느낌으로 다 생각하고 가야지. 여자한테 하는 게 더 이상하지.
아니 물자 비뇨기과에서는 안 쓸 것 같은데 그게.
아야 그건 맞긴 한데. 아야 그건 맞긴 한데.
아니 이거 생각.
물지야 그러면 우리 서로 해줄래? 그러면 우리 서로 해줄래?
아 씨발.
서로 그럴까? 서로 해줄까?
서로는 상관없잖아. 우리는 상관없지 않냐?
진짜 그 도원결이야. 그 도원결이.
그러네. 와강결이 하자 와강결이.
도원결이.
서로 해주자 다 같이.
아 서로 씨.
야 이 새끼야 너나 이 새끼야.
아 근데 막 서로 왁싱 해주는데 서로 쓰면 좆같을 것 같아 진짜.
아 그니까 아 너 뭐하냐? 아 정수경 뭐해? 왜 뭐하는데? 왜 세우는데 이거를?
아 미친놈아. 왜 세우는 데는 씨.
아니 좋잖아 취지 좋잖아. 서로 모험결의도 하고 서로 크기 확인도 하고 서로 궁극기 쓴 상태하고 궁금하잖아 솔직히.
개소리야.
궁극기 쓴 상태 그거 이거 진짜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씨발.
그럼 이렇게 하자. 우리 카멘 퍼클하면 다 같이 하자. 퍼클 못하면 아니 퍼클 못하면
벌칙이야? 아니 씨발 니 때문에 못하면 어떡할 건데?
야야야 좋다. 나 그거는 괜찮아. 동기부여돼서 괜찮다.
하자 진짜 하자. 퍼클 못하면 해야지.
퍼클 못하면은 왁싱
로아온 기대는 된다. 욕은 존나 하고 이제 로아 재미없다고.
아 뭐 나올려나?
카멘이랑 뭐 소울이터 나오고.
근데 똑같은 거 나오면 망하는 거지.
그러니까 나 똑같이 나와도 카멘이 역대급으로 나와야 돼.
아니 제대로 나와야 되는 게 카날두가 지금 3년째 노쇼하고 있어서 나 그 옛날에 살짝 그 호날두 팬들 느낌 느꼈잖아 로아에서.
야 그러면 우리도 로아온 때 외쳐 메이플 메이플. 왜냐면은 호날두도 왔을 때 상에서 메시 외쳤거든 사람들. 메시 메시 했거든.
내가 선봉장에 설게.
아 진짜?
메이플 좀 추가해.
내가 선봉장에 설게.
아니 지금 약간 메이플이랑 호스타크 됐네 지금.
아니 근데 로아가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조금만 바꾸면 되는데 직업이라도 내가지고 좀 애들 연명 좀 하게 해주지. 이것도 안 되니까.
그러니까 애초에 설계를 너무 잘못했거나 설계를 괜찮게 했는데 내용이 부실했던 게 너무 많아. 시즌 1 때 괜찮은 컨텐츠들은 준비가 덜 돼서 사장되고 계획은 있는데 현실이 실현이 안 되는 것도 너무 많아. 그래서 아브렐 나오고 나서부터 일리아칸까지 텀 존나 길었잖아. 일리아칸 나오고 카멘까지도 텀 존나 길잖아.
1년에 한 번이잖아. 1년에 한 번.
근데 그 기간 동안 솔직히 내실 존나 꽉 다지고 수평적 컨텐츠 만들어서 사람들 뭐 이제 즐길 거리를 만들려고 try 했던 것 같긴 한데 다 실패하니까 OM 망했지. 수평적 컨텐츠 다 망하니까 사람들이 지친 거야.
보류하고 막.
그러니까 다른 게임하고 오라고 할 때 진짜 다른 게임하러 갔는데 막상 이제 로아에 손이 안 가는 거지.
그치.
할 게 없으니까. 왜? 난 솔직히 뭐 엄청나게 새로운 거 절대 안 나오고 생각하거든. 카멘 나오잖아 끼케야 소울이터랑. 근데 카멘이 진짜 근들갑 떨던 거 상상만큼 역대급으로 좀 뽑아내야.
그치.
맞아 역작 만들어야 돼 진짜.
그리고 막
잘 나와도 템포 up 해야지.
그리고 트레일러 나오면서 사람들이 그 막 몰입을 컨텐츠에 몰입 존나 되게끔 일리아칸은 솔직히 나오는 것도 발로 뻥 차면서 나가 해가지고 억지로 막 내보내는 느낌이잖아.
맞아.
맞지.
군단장 같지도 않게 냈잖아.
나가 이씨.
결국 아무리 잘 만들어도 이 길어야 3개월 하면 식상해져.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템포 땡겨서 이제 확실히 로아 잘 나갈 때처럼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과 그 사이는 돼야 돼. 지금은 너무 느려.
패키지 막 아바타 막 내가지고 돈 벌어서 그거 사람 고용해가지고 막 만들어야지 뭐 하고 있는 거야.
아니 글로벌 시장이 너무 에바지 않았나. 솔직히 우리 거의 한 1년 반 2년 기다렸잖아 지금. 근데 그 와중에 변한 게 아무것도 없어. 뭐 편의성 뭐 해주고 뭐 고쳐졌다라고 하면서 뭐 진짜 뭐 개선은 됐다고 할 수 있는데 그 가장 중요한 유저들이 자극적으로 소비할 만한 컨텐츠, 킬링 컨텐츠가 막상 족도 없다. 나중에 그냥 로아온 한 번 할 때마다 군단장 하나씩 나와야 돼.
그러니까 여름에 하나 겨울에 하나 나오면 좋긴 해.
근데 약간 내가 요새 관심이 좀 떨어서 그런지 옛날에는 로아온 한다 그러면 막 북적북적하고 막 근들갑 떨고 막 이게 느껴졌거든?
그러니까
근데 지금 약간 좀 뭐랄까 좀 얘에 비해 좀 덜하다는 느낌?
그러니까 아니 주말에 그냥 들어가면은 친구 창에 사람이 안 들어와 있어. 로아에.
어, 맞아.
없어.
나도 그래, 맞아. 많이 줄었어.
파티도 없고.
일단 뭐 토요일 기대하자고.
오케이, 그럼 토요일에 모이는 걸로.
오케이.
오케이.
수고했어.
봅시다.
오케이.
토요일에 봅시다. 들어가.
네.